자, 우리 같이 전부 다 한 잔. 자, 오늘 우리 이웃집과 같이 전부 다 오늘 지리산에서 회식입니다. 예, 한번 보십시오.
반갑습니다. 예.
와, 예, 고맙습니다.
아까 소금은 갖고 왔죠?
소금 없는데, 소금 갖고 와야죠.
아니, 안 갖고 왔.
자, 오늘은 오늘 특별 요리입니다. 특별 요리. 여러분들 이 특별 요리 모르죠? 이 닭구이입니다. 닭구이. 이 여러분들 뭐 아무리 뭐 실력 좋은 사람들은 뭐 내가 요리사냐 했지 다 만들어도 이렇게 마, 맛있는 음식 만들 수 없어요. 이 지리산 도사만 있어요. 이 한번 보십시오. 이 딱, 이 닭에, 닭에다가 이 소금만 딱 뿌려갖고 하면 됩니다. 아주 좋죠. 이런 맛은 지리산 아니면 아무도 볼 수, 먹어볼 수 없어요. 지리산에서만 가능합니다. 여러분들 뭐 서울에서 뭐 아무리 음식 맛있는 거 다 갖고 뭐 전 세계에서 제일 맛있는 거 가보세요. 이보다 더 맛있는 거 없습니다. 자, 오늘의 요리. 자, 이제 담으세요. 이제 빨리 담아. 다, 다. 한번 보십시오. 아, 이게 뭐예요? 상상을 초월합니다.
비주얼 죽이네.
다 담아, 다. 빨리 담아, 다.
이거, 아, 뜨거워.
자, 우리 같이 전부 다 한 잔. 자, 오늘 우리 이웃집과 같이 전부 다 오늘 지리산에서 회식입니다. 예, 한번 보십시오. 와.
고맙습니다. 예.
예, 고맙습니다. 오늘 완전 우리 회식. 이 뭐 환상적인 그림입니다. 이게 뭐 서울에서 이런 맛 보겠어요, 여러분들? 예? 이게 뭐 지리산에 도사 맨날 빵만 먹다 보니까 빵만 먹고 사는 줄 알아요. <laughs> 또 고기도 먹고 삽니다.
이거 엄청 맛있어.
이거, 이거 다 찍고 친구님들, 오늘은 개발딱주를 뜯으러 왔는데, 와, 너무 많이 커버려 갖고 제가 종잡을 수가 없어요. 이게 다 커버렸지요. 이 한번 보십시오. 다 커버렸어요. 너무 많은데, 이 지금 이제 이 한번 진짜 끝물, 끝무렵이 된 것 같아. 와, 이 많이는 안 뜯어가는데, 그만 우리 먹을 것만 조금 뜯어갈 건데 너무 많이 커버렸다. 오래 막 종잡을 수가 없어. 날씨가 엄청 많은데 이게 뭐 다 너무 이 한마디로 뭐 물이 새뿌는 거야. 이 한번 보십시오. 이 전부 다 개발 딱지 밭인데, 아, 너무 많이 뜯. 다 이 긴데요. 나물인데 늦게 와가지고 다 피뿌렸습니다. 자, 올해 또 앵초도 피었습니다. 지리산에. 저번에 천안관에서 설앵초 제가 보았고, 이번에는 큰 앵초 피었습니다. 노고단 큰 앵초입니다. 아름답지요? 자, 멋있습니다. 짠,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. 정말 예쁘지요?